아이들의 영적 문제는 무엇이 있을까요? 도벽, 싸움질, 거짓말, 학교 이탈, 가출 우울, 악몽, 몽유병, 야뇨 창난, 정서 불안, 신경쇠약 가위놀림, 악령에 의한 행동, 환청, 환상 등이 있다. 정신적으로 병든 사람들은 거의가 어릴 때부터 시작되었다. 그러므로 어릴 때 치유돼야 완치가 가능합니다. 이 모든 저주의 시작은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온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마음에 믿고 영접하면 즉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때부터 하나님께 기도하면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평생 승리하는 신분이 됩니다. 지금 영접합시다. 사랑의 예수님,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것을 마음에 믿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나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